이거는 증인신문이 아니라 피의자 조사입니다.
글쎄 말입니다.
아, 피의자 조사를 왜 법정에서 합니까?
아니, 그러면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증인신문이 됐다고 하면 저희가 법정에서 작성된 증인신문 조서를 하더라도 증거 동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이건 지금 이런 식으로 만약에 증인신문을 하고 또 다른 법정에 가서 또 이런 이런 식으로 하고 그렇게 한다면은 반대 신문권은 무조건 원천적으로 다 보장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아, 재판장님, 그리고 제가 한 가지 그냥 과외로 지적을 하자면 구검사가 어법상도 안 맞게 증인께서는 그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최고 존칭을 하는데 이랬어요, 저랬어요. 아따 진짜 검사들이 정말 제대로 교육을 안 받아가지고
존중이 없.
저, 바, 아, 저 반대신문상
어디서 그런 버르장머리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
지금 발언은 조서에 기재해 주시기
지금 저,
아 기재하소 그래,
바랍니다.
아,
기재해. 얼마든지
아,
중계하고 있는데 뭘
기재해.
기재 하소까지도 조서에
그렇게 조서에 기재를 해요. 아니
어제 얼마든지 기재해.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판장님, 아니 중계를 하고 나서부터는 좀 조서에 기재해달란 말이 없어지나 했더니 중계를 하고 있는데 뭘 그렇게 그냥 기록에 남기
아니 검사들이 예의가 있어야지. 예의가. 법정에서 증인신문 하는데 이랬어요, 저랬어요,
아니 우리 아니
남기세요 많이.
이래요, 저래요.
저 변호사님들 변호사님들 오늘따라 오늘 또 오늘 또 저 주말이셔서 들뜨셔서 그런가 저 일단 이 정도 하시고 바, 예, 이하상 변호사님 하시고 반대신문상 변호사 저 검사님들 다 받아보셨어요?
아따 진짜 이게 대한민국 검사의 수준입니까? 그러니까 검사층이 사라지죠. 어, 즐거운 주말 앞두고 저런 제가 합니다. 아, 제가, 예, 제가, 제가 줬는데요.
예, 알겠습니다. 시작할까요?
아, 시작하겠습니다.
예.
뭐, 근데 벌써 시간 다 됐는데 어떻게 하실랍니까?
그리고 다음 증인이 두 명이 남았는데 그
우리, 예.
이의 제기가 없는 것을 상정하면 한 십오 분 정도 예상입니다.
그런 일 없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기회를 또 잡을 수밖에 없어서
이건 저희 잘못이 아닙니다, 재판장님.
아, 재판장님, 증인신문을 했는데 지금 주신문 사항을 보시라니까요.
아, 네.
지금 이런 식으로 다시 다시 증인신문을 하겠다고 하는 거니까 그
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저희 책임이 아닙니다.
예.
다음 증인들은 그러면은 일단은 돌아가시게 해야 되겠네요. 지금 시간 한 분만이라도 할 수 있을까? 반대신문, 반대신문 한 몇 분 걸릴까요? 이하상 변호사님?
저는 일단 주신문에 대해서 낱낱이 다 물어볼 겁니다. 아까 유도신문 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 확인하겠습니다.
예, 물어보시는 건 뭐, 아니, 그러니까, 아예 반대신문을 잘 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그거 다 낱낱이 할 겁니다.
반대신문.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대신문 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대신문 할 때 하시면 될 거를 왜 이렇게 막 하다가 그렇게 하시냐 이거지.
이거 하고 나서 제가 준비한 거 할 겁니다. 아, 그 소송지 협조하기 위해서 그랬는데.
일단 증인들 그럼 잠깐만 들어오시게 하시겠어요? 아유, 이거, 이거 저 너무 <laughs> 죄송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아유, 저, 아, 제가 이거 제 잘못입니다. 제가 시간 예측을 잘못해가지고 오늘 아무래도 두 분에 대해서 신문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유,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려야 되겠다. 한참 기다리시겠는데 부득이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아유, 저 제 잘못이니까 좀 널리 좀 용서를 좀 해주십시오.
들리나요?
조금 들립니다.
아, 좀 소리를 키울까요? 이게 강병규 채널A 강상문 거까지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지금 강병규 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건 되게 짧은 거라서. 그다음 강상문 거.
아, 재판장님, 하나 파일이 재생이 끝나면 그것에 대해서 확인을 좀.
예, 예. 예, 그렇게 확인을 한번 해주십시오.
네, 본인이 진술한 대로 녹음돼 있나요?
예.
네.
아, 재판장님, 이의가 있는데요.
예.
조금 전에 지금 첫 번째 파일은요 이 초 아닌가요? 그 분량이?
이 초예요?
아니, 분량 몇 초입니까?
구검사님, 예, 예. 좀 전에 그 첫 번째 파일 녹음.
분량이 지금 이 초짜리를 틀어놓고서는 본인이
아니, 맨 팔, 첫 번째 파일만 재생을 하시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그 질문이 맞냐고요. 그러니까 검사님.
의미가 있는.